지금 처음 들었다는 뜻으로 어떤 이야기를 이제야 비로소 처음 듣게 되었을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금시초문. 한번 움켜쥐어 천금의 재물을 얻는다는 뜻으로 큰 노력 없이 한순간에 많은 돈이나 큰 이익을 얻으려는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일확천금. 같은 침상에서 자지만 다른 꿈을 꾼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같은 입장이나 행동을 취하면서도 속으로는 서로 다른 생각이나 목적을 가지고 있는 상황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동상이몽. 몹시 화가 나서 크게 화를 내는 모습을 뜻하며 분노를 참지 못하고 격렬하게 표출하는 상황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노발대발. 물과 물고기의 관계처럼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라는 뜻으로 서로 매우 가까워 떨어질 수 없는 친밀한 관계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수어직여. 이미 한 말을 다시 반복하여 말한다는 뜻으로 같은 말을 여러 번 되풀이하거나 불필요하게 장황하게 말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중언부언. 바람 앞에 등불이라는 뜻으로 매우 위태롭고 금방이라도 사라질 듯한 위기의 상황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풍전등화. 물건을 보면 욕심이 생긴다는 뜻으로 어떤 대상을 직접 보게 되면 갖고 싶은 마음이나 욕망이 생긴다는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견물생심. 한두 번이 아니라는 뜻으로 같은 일이 자주 되풀이되어 일어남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비일비재. 정의롭고 당당하다는 뜻으로 하는 일이나 태도가 떳떳하고 숨김없이 바르며 정직하고 공평한 자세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
정정당당. 말에 귀에 동풍이 분다는 뜻으로 남의 말을 전혀 귀담아 듣지 않고 흘려버리는 태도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마이동풍. 공평하고 밝으며 바르고 너그럽다는 뜻으로 사사로운 감정 없이 정의롭고 정당하게 처신하는 태도나 그런 사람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공명정대. 동쪽을 묻는데 서쪽을 대답한다는 뜻으로 질문과는 전혀 관련 없는 엉뚱한 대답을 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동문서답. 그때그때의 사정을 맞추어 임시로 꾸며내는 방책이라는 뜻으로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이 아닌 당장 급한 상황만 모면하려는 일시적인 방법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임시방편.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이 울부짖는 소리라는 뜻으로 몹시 참혹하고 끔찍한 상황 속에서 여기저기서 비명과 절규가 터져나오는 혼란스러운 모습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아비규환. 동쪽으로 뛰고 서쪽으로 달린다는 뜻으로 몹시 바쁘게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동분서주. 눈 아래에 사람이 없다는 뜻으로 태도가 매우 거만하고 남을 무시하며 예의 없는 행동을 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안하무인. 몹시 애를 쓰며 속을 태운다는 뜻으로 어떤 일에 대해 매우 걱정하고 마음을 졸이며 애태우는 상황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노심초사. 오직 하나뿐이고 둘도 없다는 뜻으로 대체할 수 없을 만큼 독보적이거나 특별한 존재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
유일무이. 문 앞이 시장을 이룰 정도로 사람이 붐빈다는 뜻으로 찾아오는 손님이나 방문객이 매우 많아 큰 북적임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문전성시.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는 뜻으로 자신에게 이로우면 받아들이고 불리하면 버리는 이기적인 태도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감탄고토. 기세가 만장이나 치솟는다는 뜻으로 매우 의기양양하여 우쭐대거나 뽐내는 모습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기고만장. 아무 쓸모가 없는 물건이라는 뜻으로 실제로는 가치나 효용이 없어 아무데도 쓰이지 못하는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무용지물. 빠르게 싸우고 빠르게 결판을 낸다는 뜻으로 어떤 일을 지체하지 않고 신속하게 처리하여 결말을 짓는 상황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속전속결. 혼자서는 장군이 될 수 없다는 뜻으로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주변의 협력 없이 혼자서는 일을 이루기 어렵다는 것을 비유하거나 독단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을 비꼬는 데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독불장군. 두 사람이 다투는 틈을 타서 제삼자가 이익을 챙긴다는 뜻으로 상대방끼리 싸우는 사이에 아무 관련 없는 사람이 이득을 보는 상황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어부지리. 물질적인 면과 정신적인 면 두 가지 모두라는 뜻으로 재정적인 지원과 정성 어린 관심을 함께 쏟는 정성과 노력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물심양면. 날마다 나아지고 달마다 성장한다는 뜻으로 학문이나 기술, 실력 등이 꾸준히 발전하고 향상되는 모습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
일취월장. 학처럼 목을 길게 빼고 간절히 기다린다는 뜻으로 몹시 기다리고 고대하는 마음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학수고대. 자기의 처지에 만족할 줄 알고 편안히 살아간다는 뜻으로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이나 분수에 만족하며 탐내지 않고 평온하게 살아가는 태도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안분지족.